애가는 예루살렘의 함락과 성전 파괴의 애통함을 표현하면서도 고통이 의미를 지닐 수 있다고 믿고 하느님께 희망을 둡니다. 애가의 저자는 무명의 시인들입니다. 작중연대와 저작연대는 기원전 6세기 예루살렘이 바빌론에 함락된 지 얼마 되지 않은 때에 작성되었습니다. 작중 배경은 바빌론 통치 아래에서 폐허가 된 예루살렘입니다. 애가의 구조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1장은 예루살렘의 찬란했던 영광과 현재의 참상, 원수들에게 벌을 내려주시라고 간청하는 내면적 고백을 전해줍니다. 2장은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날의 참상과 진노의 날, 하느님과 그분의 딸 예루살렘의 대화가 그 내용입니다. 3장은 고난과 회복, 개인과 공동체의 탄원기도, 하느님의 자애에 대한 희망을 걸고 그분께 부르짖으며 자신의 길을 성찰하고 반성하며 기다림을 전해줍니다. 4장은 화려했던 과거의 예루살렘과 비참한 현재의 예루살렘을 비교합니다. 5장에서는 애원의 기도, 바빌론의 속국이 된 유다의 경제적 빈곤과 사회적 무질서와 정치적 무력함을 토로하고 하느님께 도움을 간청하는 내용입니다. 애가의 신학적 주제는 첫 번째, 하느님의 공정. 예루살렘의 함락은 이스라엘의 불충과 반역에 대한 하느님의 벌입니다. 두 번째 주제는 자비로우신 하느님. 자애로우신 하느님께서는 당신 백성을 절망 속에 버려두지 않으시고 정해진 징벌 기간이 끝나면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이라고 희망합니다. 바룩서의 저자는 왕국의 서기관이며 예레미야의 비서 겸 제자를 가명 저자 바룩으로 설정한 익명의 저자입니다. 작중 연대는 기원전 6세기로 추정됩니다. 저작 연대는 기원전 6세기에서 2세기로 추정됩니다.
작중 배경은 바빌론에서 유배를 겪고 있는 유다인 공동체입니다. 바룩서의 구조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1장 1절에서 15절의 앞줄은 도입부로서 저자와 저술 장소와 시기, 저술 상황 등 바룩서의 배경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1장 15절의 뒷줄과 3장 8절까지는 유배자들의 참회 기도로 이스라엘의 과거 역사를 통해 살펴본 죄에 대한 고백과 하느님의 자비를 간청합니다. 3장 9절에서 4장 4절은 지혜에 관한 명상으로 지혜와 율법에 관한 성찰로 지혜의 샘을 하느님의 길, 곧 생명의 말씀인 토라와 동일시합니다. 4장 5절에서 5장 9절은 예루살렘을 위한 권고와 위로, 무너져버린 예루살렘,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위로와 희망을 전해줍니다. 6장은 예레미야의 편지로 바빌론 유배살이를 떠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는 우상 숭배 금지 설교의 내용입니다. 바룩서의 신학적 주제는 이스라엘이 하느님의 이름과 계약을 다시금 기억하고 자신들의 죄악에서 돌아서서 하느님께 돌아가는 결정적 계기로서 유배의 의미를 부여합니다. 토라를 지혜의 원천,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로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참된 신은 하느님 한 분뿐이므로 우상을 두려워하거나 섬겨서는 안 된다고 우상 숭배 금지를 강조합니다. 바룩서는 유배의 상황을 겪으면서 이스라엘에 닥친 불행의 원인이 하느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음에 있음을 성찰하고 자애로우신 하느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